자, 오늘은 엉아가 리니지 투엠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할 건데 얘네가 또 졸라 웃겨. 며칠 전 이 게임이 콘텐츠 설명회가 있었거든. 거기서 중요한 내용만 잠깐 살펴보자면 뭐 힐러도 솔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여섯 개의 무기군이 있고 뭐 전직도 할 수 있다는데 이딴 건 그냥 넘어가고 더 웃긴 얘기를 한번 찾아보자고. 우선 이 게임이 카카오의 달빛 조각사나 넥슨의 브이포나 경쟁작으로 쳐주지도 않는다는 거야. 그렇다면 자신의 최고의 경쟁자는 리니지 M이라는 거지. 그냥 자기네들 회사 부서 싸움이라고. 이게 누가 누가 택진이 형한테 잘 보이나 그런 싸움이라는 거야. 다른 한편으로는 지네들끼리 다 해먹겠다는 거지. 뭐 물론 리니지 M이 출시 이후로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뭐 그럴 수 있어. 하지만 최고의 기술력이던 뭐던 꼴보기 싫어지는 건 왜일까? 또 이 게임에선 와이번이란 게 자주 등장을 하잖아. 엉아가 봤을 때 이 와이번은 성을 먹은 군주만이 탈 수 있을 것 같아. 공개된 영상에서 공성전 클라이막스 때 용 두 마리가 막 서로 싸우잖아. 그 말인즉슨 군주가 하늘에서 지켜보면서 지시도 내리고 참전도 하지 않을까. 근데 뭐 이딴 건 중요한 얘기가 아니야. 이 엔씨에서 하는 말이 우리는 명예는 절대 돈으로 팔지 않는다. 그리고 이 와이번은 명예랑 똑같다는 거지. 하지만 이 명예를 얻기 위해선 한 달에 캐릭터 유지비가 얼마가 들어가야 될지 상상이 안 가. 유저가 현금 지급기 마냥 돈을 쓸 수가 있다면 명예를 얻을 수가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무과금은 명예를 얻을 수가 없는 거 아니냐? 당연한 거잖아. 자, 영상으로 예를 들어보자면 이 화살을 쏘는 애가 핵과금러야. 그리고 여기 날아가는 애들 보이지? 얘네들이 무과금이라고 보면 돼. 무과금 일, 이, 삼, 사, 오. 그러니 무과금은 와이번 타고 날아다닐 생각하지 말고 그냥 맞으면서 날아다니면 돼. 핵과금러한테 죽임을 당하는 건 그것도 나름의 명예라고 생각하자고. 그 외에도 일 대일 거래 같은 경우는 게임 내 악영향이 더 많을 것 같아서 안 하겠다. 또 최적화가 잘 돼 있어서 기기 환경에 문제가 되진 않지만 우리는 최고의 성능의 피씨와 모바일로 사용해주길 바란다.
뭔 개소리야!
뭐 아무튼 이래저래 하는 말이 되게 웃긴데 더 웃긴 게 남아있다는 거야. 우리의 택진이 형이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장도 만나고 막 그러더라고. 거기서 나온 말이 뭐냐면 우리는 삼, 사천 명의 사람들을 먹여 살리는데 일 년에 게임 하나 내기도 힘들다는 거지. 그만큼 중국에 비해 생산력이 떨어진다며 지원 좀 해달라는 거야. 또 게임 산업과 맞지 않은 법적인 제도에 대한 얘기가 막 나왔는데 한국 게임을 도박판으로 이끈 삼 대장 중 한 명이 말하기엔 좀 그렇지 않았나. 아무리 생각해도 택진이 형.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엉아도 리니지란 게임을 진짜 좋아해. 지금 말고 옛날 거. 진짜 이 리니지란 게임은 인간이 강해지고 싶은 본능을 막 일깨운다고. 그런데 그걸 게임에서 느껴야 되는데 돈으로 느끼게끔 만든 게 문제란 거지. 지금 나오는 엘프도 소중한 걸 줘야 막 펫이 나오잖아. 이딴 게임이라고 이게. 그렇다면 유저들한테 소중한 건 뭐겠어? 믿음, 소망, 사랑? 아니지 아니지. 그건 게임사가 원하는 소중한 게 아니야. 게임사가 원하는 건 현질로 뽑기를 했을 때 좋은 것이 나올 거란 믿음. 열심히 현질해서 언젠가는 와이번을 얻겠다는 소망. 정말 아낌없이 현질할 수 있는 사랑이 필요하다는 거지.
김택진이!
뭐 엉아가 이딴 식으로 얘기는 했지만 어떤 모습일지 진짜 궁금하긴 궁금해. 괜히 육백만 명의 사전 예약자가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 시월 십오일에 사전 캐릭터를 생성할 수가 있는 리니지 투엠 꼴리면 하든가.